국민의힘 어, 대선 후보 단일화 사태가 있었습니다. 어, 십일 일 오후 여섯 시까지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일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급격하게 지난주가 시간이 흘렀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헛발질을 해요. <laughs> 그럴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정말 김문수 후보가 예상과 다르게 굉장히 강직하고 <laughs> 대선 후보로서의 욕심을 안 내려놓으니까 이 권 씨들 앞장서가지고 끌어내리고 취소시키고, 야, 한덕수 내리라고 개지랄들 떠는 걸 봤죠, 전 국민이. 야, 좀 참담하죠. 그러니까 바라보는 그 지켜보는 입장이 참담합니다. 아, 그래도 대한민국 거대 정당 중에 하나인데, 야, 저렇게까지 비상식적일 수 있을까? 참담합니다, 진짜. 이게 좋지만은 않아요. 음, 십이삼 내란 쿠데타와 비슷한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아, 저 당은 이제는 진짜 있으면 안 된다. 존재하면 안 된다. 우리나라 진짜 큰일 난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들어요. 상식이나 어, 규범이나 법이나 이런 것들을 사그리 무시하고 어, 자기들 한마디로 정말 꼴리는 대로 어, 닥치는 대로 다 한다 는 거를 계속해서 몇 달에 걸쳐서 확인시켜주고 있거든요. 저들한테 진짜 어, 권력이 가면 진짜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삼십 퍼센트 나오죠. 아, 진짜 좀 고쳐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경상도 사람들 제발. 아, 보면서 느낄 텐데. 아, 제발 정신 차렸으면 좋겠고. 그래서 저는 걱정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재명이 아마 아, 별일이 없으면 이제 대통령이 되겠죠. 그런데 이 정치라는 것 그리고 뭐 나라 운영이라는 것은 당연히 쉽지 않죠. 그래서 결과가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 진짜 세종대왕급 <laughs> 진짜 대단한 천재가 나오지 않으면 어 이 결과적으로 오 년이 지나고 났을 때는 결과가 안 좋을 가능성이 높죠. 그 문재인 때도 그랬고, 문재인 저는 좋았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부동산 폭등의 원인이 됐지만 어, 그 뜻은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값 잡자. 결국에는 그거였거든요. 아, 의도는 좋았잖아요. 근데 결과는 우리가 누구 한 명이 통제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문재인이고 문재인 정권이고 간에 그들이 시도는 해볼 수 있고 좋은 의도를 가지고 무언가를 해볼 수는 있지만 그거의 결과는 하늘에 있는 거예요. 하늘의 뜻에. 결과가 아쉽게 안 좋았죠. 그러니까 야, 이걸 가지고 또 비판하고 또 바로 또 정권을 뺏기고 이런 결과가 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또 이재명이 정권을 잡았을 때 결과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문제는 삼으면 문제야. <laughs> 문제 아닌 게 어딨어. 늘 그런 채로 사는데 그게 이제 너무 심하냐, 뭐 덜하냐, 뭐 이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 그랬을 때 또 이 삼십 퍼센트는 지지가 당연히 나오고 또 중도 사람들은 또 돌아서겠죠. 지금 상황에서 얘네 별로 안, 못해 이러면서 또, 또 그냥 언제 그랬냐지 까먹고 지금의 이런 분위기나 상황 같은 거 까먹고 또 저쪽 집단에 표를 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또 윤석열 같은 일 발생하고, 그러니까 반복이에요. 제발 국민들이 어, 그 안 좋았었던 요소, 그 장면, 시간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잊지 않았으면 그 나중에 흐름이 달라졌다 하더라도 자기가 봤었던 장면을 믿고 그때 느꼈었던 자기의 생각이나 감정을 믿고 대세가 좀 바뀌어도 자기의 소신을 지켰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진짜 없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진짜. 어, 뭐 뉴진스가 그래요. 이거 뭐 전혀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전 비슷하다고 봐요. 본 맥락이. 우리가 뉴진스 어, 지금 와서야 뭐 니네 계약이 장난이냐 또 대세가 바뀌어가지고 이렇지만 뉴진스가 그렇게 행동했었던 어, 원인이 됐었던 장면들을 우리가 다 봤어요. 네. <laughs> 미진으로 촉발됐지만 결국에는 하이브라는 대, 거대 어, 소속사가 뉴진스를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 분명히 여러 요소들이 있었거든요. 사실관계들이. 그거를 봤어요, 우리가. 관심이 있었던 몇몇 사람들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봤단 말이에요. 그러, 그랬으니까 뉴진스가 하이브랑 동행을 선택할 수가 없었던 거고요. 당연하잖아요. 그렇게까지 나를 대놓고 짓밟으려고 했었던 누군가와 내가 어떻게 같이 일하겠느냐. 그리고 그 회사에 남아 있었다면 아마도 그냥 짓 밟히는 게 내가 <laughs> 나한테 남은 결과야. 이 상태에서 우리가 동행할 수 있나요? 계약 조건이 어떻고 어떤 방식으로 엮여 있든 그것은 두 번째 문제지. 그 거기서부터는 나를 죽이려고 <laughs> 했었는데, 그리고 어 뭔가 내가 발전적으로 진짜 잘 되기 위해서 마음이 탁 합쳐진 상태로 이제 돌아갈 수가 없는데, 이제 그 나와 함께 할 소속사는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동행한다는 결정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닭이냐 달걀이냐? 그게 먼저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뉴진스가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이제 와서 우리가 다 지켜봤으면서 사람들은 갑자기 <laughs> 대세가 바뀌었다고 해서 갑자기 내가 안 본 것처럼 돌변해버린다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그때 분명히 우리는 다 뉴진스가 불쌍하다 그랬고 뉴진스가 좋은 선택을 하는 거라고 생각했고 하이브가 나쁘다고 말했었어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 다 어디 갔어 대체? 그 사실이 변한 적이 없어요. 지금도 하이브는 마찬가지로 굴고 있고 똑같거든요. 근데 변한 거는 그냥 사람들의 대세 얘기야. 야. 그리고 정말 사람들은 손쉽게 손바닥 뒤집듯이 자기가 품었었던 생각이나 감정을 뒤집어요. 왜? 근거가 뭐냐? 자기한테서 도출된 자기의 결론이 아니라 그냥 옆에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내가 그 대세에 속하지 않으면 낙오자가 된 것 같으니까 거기에 탑승하는 쪽을 선택해버립니다. 되게 쉽게. 이게 모든 면에서 그 양상이 이루어져요. 어, 우리나라가 저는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데 우리나라의 모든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어, 다수. 다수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을 죽는 것보다 못 견뎌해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막상 그 다수라고 칭해지는 그 환상 같은 그 집단에서 벗어나봐도 별거 없거든요. <laughs> 아무도 관심도 없고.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막상 그 경험을 해보잖아요. 별거 아니에요. 어, 내가 왜 그렇게까지 그 신기루 같은 그 거기에 몸담으려고 했을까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고요. 이렇게 해도 훨씬 내가 개운해요. 내 감정이나 내 소신대로 인생을 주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이 센스가 굉장히 <laughs> 후련하거든요. 개운하고. 이거를 몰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두려움 때문에 한 번도 그 밖으로 나갈 생각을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도 나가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굳이 성공을 해가지고 그거를. 안타깝습니다. 뉴진스 사태나 혹은 뭐 이런 지금 국민의힘 보수 정당이라고 칭해지는, 보수가 전혀 아니지만 어, 그 정당의 지지를 대한민국이 많은 퍼센테이지를 할애해서 이 지지하는 이 모습들이 다 비슷한 어, 원인 때문에 생긴 결론들이에요. 좋지 않은 결론들. 어, 아무튼 뭐 이런 김문수 단일화 사태를 통해서 또 한번 참담한 심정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김문수가 됐으니까 잠시라도 동맹을 맺었었던 <laughs> 우리들은 다시 어, 김문수를 맹비난해야겠죠. 김문수도 마찬가지 쓰레기죠. 처음에 정치 초년으로 들어올 때는 참 좋았지만 이미 그때 김문수는 없는 사람이고 지금은 뭐, 야, 계엄을 옹호하고, 야, 말 다 했지 뭐. 음, 이재명이 어떨지 모르죠. 어떻게, 어, 그 사람이라고 뭐 백 퍼센트 뭐 흠결 없는 사람은 아닌 거고, 아니지만 그래도 뭐 지금 시점에서는 어쨌든 뭔가 정상화를 시켜야 된다. 어, 저쪽 정당은 너무 썩어가지고 아주 악취가 나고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은 도를 넘어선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들한테 뭔가 권력을 주거나 저들의 힘을 주면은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나. 그러니까 다른 게 없어. 뭐 이재명이고 민주당이고가 좋아서도 있지만, 야, 그거보다는 <laughs> 야, 저쪽이 되면 진짜 큰일 난다. 진짜 나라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너무 불안한 거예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일종의 좀 안정이라고 칭할 수 있는 시간들이 길어지다 보니까 우리가 실제 안 좋게 되는 게 진짜 남의 일처럼만 생각이 드는데, 어, 우리가 말했잖아요. 어디 저기 남미인가 어디 쪽에 일 년 동안 <laughs> 백 몇 번의 쿠데타가 일어나고 그런 나라가 현실에 지금 동시대에 있단 말이에요. 그 나라가 우리가 안 되리란 법이 없어요. 근데 경상도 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그쪽 지지하는 사람들은 야, 아예 현실 감각이 없는 거죠. 그냥 똑같이 아까 말했잖아요. 그 주류라고 일종의 판단되는 그 집단에 속하는 그것만 있는 거야, 본질적으로는. 내가 그것만 충족하면 돼. 그 밖에 벗어나는 일이 너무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에 그냥 그거 안에 머무는 것이 본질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국힘을 지지한다는 게. 그거 외에는 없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너무나 현실 감각이 너무 동떨어져 있는 사람들이고 진짜 큰일 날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 모여가지고 당락이 결정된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고 참담한 일이죠, 진짜. 이래가지고 독재 시작하면은 그 사람들 그냥 <laughs> 조아리면서 또 독재 당하고 있을 거예요. 아이고 내가 미쳤지 이러면서. 야, 이렇게까지 우매합니다, 진짜. 제발 정신 똑바로 차리고 투표들 잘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투표로 끝나는 일이 아니고요. 그 정부가 늘 썩게 마련이 되니까 그 똑바로 지켜보면서 좀 잘 하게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고, 그리고 결과를 떠나서 그 방향이 그래도 대다수가 좀 잘 살기 위한 방향으로 나가면은 좀 실패하더라도 우리가 그래도 보듬어주고 다시 기회를 주는 것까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또 이재명 뽑아주고 아유 내 할 일 다 했네 이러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오늘 같은 십이 삼으로 시작된, 그리고 그 주변에 있었던 시간들처럼 뭔가 충격적인 참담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목격한 이 상황, 이 시점을 잊지 마시고 또 되풀이되지 않게 어, 다음에도 내가 주관을 가지고 내가 판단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발.